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오늘은 이 귀여운 나노블럭 삼 호기가 아니고 알지 삼 호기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은 오늘 십이월 십일 기준으로 해서 일본에서 발매가 되었는데요. 한국에는 오늘 발매가 되지 않아서 궁금해하시는 한국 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담 베이스 제품을 대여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박스나 부품 없이 본품만 있어서 일부를 사진으로 설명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알지 삼 호기는 기존의 에바 부품과 사실상 거의 다 동일하고요. 이 머리 파츠만 좀 다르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머리 파츠는 총 열네 개의 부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조립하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머리 옆에 작은 하얀색 부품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양쪽 모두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위아래 입이 이렇게 있는데 각각 이빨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입부분에는 혀와 턱 파츠를 조립한 후에 이빨을 조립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부품을 조립합니다. 그 다음 윗입과 눈 파츠를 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제일 처음 만들었던 양옆에 귀 파츠를 조립했습니다. 이제 뚜껑을 덮고 마지막으로 이마 파츠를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머리 파츠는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별도의 이중사출, 삼중사출로 된 부품은 딱히 없었습니다. 우선 차렷 상태에서는 목 부분에 간섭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목을 앞으로 밀고 나서 아래턱을 조금 더 많이 내릴 수가 있는데요. 무리해서 작동하시면 부품이 부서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래턱을 내리고 윗부분까지 올려주시면 입이 엄청 크게 벌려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알지 삼 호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색상 부분인데요. 마크식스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색상이 너무 밝다고 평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번 알지 삼 호기는 전체적으로 다 무난하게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상한 부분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손 부분만 조금 더 진했으면 하는 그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엘엠에이치지 삼 호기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디자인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극장판과 티비 버전의 다른 부분들은 전체적인 색상이 우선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입을 벌렸을 때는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엘엠에이치지 머리가 좌우로 조금 더 넓게 되어져 있는데요. 에이치지는 뒤로 갈수록 조금 더 넓어지는 형태로 되어져 있고요. 알지 삼 호기는 뒷부분이 좀 평평하게 되어져 있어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얼굴이 조금 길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올라갈 때 착용하는 이 파츠도 있는데요. 지금은 이 부품이 없어서 이 부분은 이미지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눈 위에 이렇게 얹기만 하는 것 같은데요. 어차피 또 제가 제품을 구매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그 다음은 ESV 방패입니다. 사실 이 제품이 이번 제품의 핵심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품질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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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ESV 방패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반다이에서 마케팅을 이번에 굉장히 잘 한 것 같네요. 이 방패의 기믹을 먼저 살펴보시면 이 송곳 같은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부분이 바닥으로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하나 재미있는 점은 여기 작은 방패가 빠질 수 있도록 되어져 있다는 건데요. 사실 이건 혼스펙이라는 제품에도 적용이 되어져 있긴 했는데 프라모델에 적용했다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 작은 창문 같은 부품이 열렸다 닫혔다 가능하도록 되어져 있어요. 하나 아쉬운 점은 제품의 조립을 위해서긴 하지만 이 뒷부분에 노란 색깔 점들이 콩콩콩 찍혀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유일한 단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의 패널 라인들도 조금 특이하게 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제품을 제가 다 분해를 해서 역으로 조립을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흰색 파츠가 굉장히 좀 재밌게 조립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품은 위아래로 조립을 하는 편이지만 이 흰색 부품의 윗부분은 금형에서 빠지는 구배가 비스듬하게 되어져 있어서 각도에 맞게 밀어줘야 조립이 가능합니다. 이건 아마 조립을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하실 것 같네요. 이 흰색 부분을 보시면 앞부분에 단차가 있다가 위로 올라갈수록 자연스럽게 하나의 부품처럼 연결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그 다음 작은 방패를 고정하는 부품이 있는데요. 이 부품은 안쪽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걸어서 앞뒤로 움직일 수 있도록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 앞부분에 고정되는 작은 빨간 색깔 부품 같은 경우에는 한번 조립하시면 빼기 어렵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도색을 하실 분들은 혹시나 미리 조립하지 마시고 도색을 하신 후에 조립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안쪽 면을 보시면 이 방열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육각으로 패턴 부식이 들어가져 있는데 보이지도 않는 부분을 이렇게 신경을 엄청 많이 썼더라고요. 설계를 한 사람이 에반게리온을 정말 잘 이해하고 만들었다는 느낌이 굉장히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은 이렇게 좌우로 연결을 해서 방패에 조립하시면 됩니다. 옆부분에 튀어나온 이 부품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이런 식으로 밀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 부분에 왔다 갔다 하는 이 송곳 부품은 바닥에서 위로는 조립이 되지 않고요. 위에서부터 안쪽에 홈에 맞도록 꽂아주시면 작동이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방패 받침대도 있긴 한데요. 이건 부품이 없어서 일단 사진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패 윗부분에는 핸들을 고정하는 홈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손잡이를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특이하게 연결 부분이 비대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손 부품을 연결했을 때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센스 있게 잘 설계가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가운데 방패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핸들을 조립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에 작은 창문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신 후에 덮어서 결합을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작동해 보시면 이렇게 빠지지 않고 잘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인데요. 아, 가운데 방패가 빠졌네요. 보시면 방패랑 연결 부품에 홈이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꽂으면 잘 빠지지 않도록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에바로 포즈를 맞추다 보면 쉽게 잘 빠지긴 했습니다. 이제 에바 영호기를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극장판, 티비판, 그리고 어깨가 없는 버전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극중에서 방패를 들고 있는 건 어깨가 없는 영호기입니다. 이 방패를 잘 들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긴 했는데 손가락을 이렇게 핸들에 걸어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잘 걸리더라고요. 근데 양손을 꽂는 건 몇 번 좀 시도를 해서 겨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쪽 모두 꽂아서 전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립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그럴듯하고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레진으로 나온 방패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만든 제품과 또 제가 만들었던 ESV 방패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당연히 품질면이나 디테일 면에서는 이번에 출시된 반다이 방패가 당연히 베스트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만든 건 사실상 어느 정도 디테일을 좀 무시하고 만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모양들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반다이에서 나온 방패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보시면 이런 곡면 부분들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되어져 있는 반면에 제 거는 프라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자로 이렇게 단차만 줘서 만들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펙트 윙즈라는 중국 업체에서 나온 레진 방패도 있는데요. 확실히 같이 놓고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조금 이상한 느낌이 있네요. 아마 제가 아직 도색을 안 해서 면이 너무 넓어 보여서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요. 그래도 전체적인 퀄리티는 반다이 방패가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은 좀 굉장히 힘들게 준비를 좀 했는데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업로드한 알지 이호기 S장비 영상도 많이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특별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